어머! 백수님 브이아이피가 오셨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진정해라. 자, 가자. VIP 오셨다.
어, 나 신발 어딨지?
어머, VIP 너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빼박켄트 당신이 인싸야. 너무 좋아요. 완전 좋아요. 엄지척. 반갑소. 환영하오. 감사합니다.
내가 버선발로 뛰어나왔어 이렇게.
세상에.
어이구야, 어? 야, 양반이다! 양반이다! 양반 떴다!
어디, 어디 양반?
양반이다!
어디 양반?
당신은 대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대접받고 있지요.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어이쏘. 자,
V I P! What's up, 브이아이피? 빵댕이 흔들어 브이아이피! 야, VIP 친절하게 곤장, 어, 곤장, 곤장 제대로 모셔드려라. 어, 넉넉하게 챙겨드려. 아, 빨리 와요. 아, 브이아이피면 넉넉하게 우리가 준비했어요. 여기 곤장, 곤장 맛집이에요. 빨리 오셔서.
자, 엎드리시죠. 엎드리시죠. 아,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의 곤장 맛집으로서 VIP 손님은 직접 저희가 차에
죄송해요. 뭐 이런 거 말이요. 아니 VIP 양반님께서 오셨어. 아, 어서 오시오. VIP 양반께서 이렇게 엽전 이십 개를 채워가지고 오시다니 너무나도 고맙소.
그래. 야, 이게 누구십니까? 양반 나으리 오셨습니까? 양반 나으리 오셨다. 개갱갱개갱개갱 개갱갱개갱개갱. 앞구르기를 하자. 양반 나으리 오셨습니까? 개갱갱개갱. 야, 양반 나으리 오셨습니까? VIP
축복받은 당신. 너.
야.
어, 우리 양반이 되시면 이런 대접을 받으실 수 있어.
Come on.
누구세요? 아이 누군데? 아 이게 뭔데?
뭐야 그게?
뭐야 이게? 뭔데 보여줘봐.
그거는 조선에서 나는 거고.
네가 막 브이아이피.
웰컴투조선.